살살 살살 다 부어도 돼. 옳지. 조심조심. 어우, 잘한다, 잘한다. 오, 잘한다. 오, 잘했어요. 탁탁탁.
됐다.
됐어요.
됐어요. 이제 찾겠다.
잠깐만. 잡아줘야지, 그릇. 뜨거운 물이니까 처음에는 숟가락으로 하고 좀 이따 아린이 손으로 하자.
응.
응. 잘 잡아줘. 오, 고마워. 잘 잡아줘.
엄마 숟가락 그만. <laughs> 아이, 동글동글.
했어? 잘했어.
여기다가 넣고.
응. 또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 주머니 안에 아, <laughs> 설탕 다 밖으로 나왔네. <laughs> 모양이. <laughs> 아린이가 만든 못난이 송편.
조금만 넣다.
잘했어.
나나나 나나나나.
거기다 설탕을 다 흘리면 어떡해. 하나, 둘, 셋, 넷, 다 6개밖에 안 나오네. 자, 아린 또 이걸로 해보세요.
응. 아이,
이렇게 해가지고 아린 주물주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해봐.
조물조물. 동글동글 동글동글. 개, 개.
더 해야 돼. 이렇게 동글동글. 오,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. 이렇게 동그랗게.
동그랗게. 아이, 하통.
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막아.
아이, 똑같이. 아,
이제 좀 됐다. 반죽이 얘가 더 낫나 보네. 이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야 되나 그냥.
동글동글.
모양이 잘 안 된다, 아린아. 응?
내가
어려운데? 그냥 꿀떡처럼 만들어야 되나 봐.
사탕 안 났다.
설탕?
응.
설탕 넣고 해야지.
어떡하지?
다시.
잠깐만 이렇게.
네.
이렇게.
네.
이렇게.
네, 잘하고 있어요.
저는 우.
오, 잘한다, 잘한다. 다 흘리고 있다. 우와, 설탕을 다 그냥 꼭꼭 눌러줘야죠. 이 설탕이 다 삐져나오고 있잖아요. 이렇게 하면, 그죠? 이게 모양이, 아휴, 설탕이 삐져나오지 않게 꼭꼭 눌러줘야 돼요. 알겠어요?
한 번 더.
한 번 더.
더.
이걸로 해보세요.
거요?
이걸로 많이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해줘.
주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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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
주물. 꾹꾹꾹꾹꾹.
꾹꾹 설탕을 조금밖에 안 남았네.
네. 조금만 하고 됐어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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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린이가 손을 떼면 안 되죠? 이렇게 꼭꼭 눌러서 설탕이 안 나오게 해줘야죠. 그치, 그치, 그치. 잘한다.
됐다!
다 됐나요?
네.
잘했어요. 이제 여기 하나 더 있어요.
하나.
마지막이에요. 이제 엄마는 물을 끓일게요. 드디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13개 나오네. <laughs> 겨우 귀여워. 딱 한 저기다. 아, 제일 그나마 완성도 높은 모양. 제일. <laughs> 모양이 0. 됐어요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힘이 다 떨어지고 있네요.
한 번만.
한 번만. <gasps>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요. 그렇게 욕심 설탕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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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나.
우.
아이, 털지 마. 아리나, 제발. 욕심내면 아리나. 됐어. 와, 아린이가 이 한 거 이거 보여줘, 여기다. 아, 아린이가 한 송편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잘했어.